신묘한 기운으로 그대의 운명을 밝히는 연화선녀 인사드립니다. 갓 신내림을 받고 나니 온몸에 맑은 기운이 휘감아 도는 듯합니다. 오늘 제가 짚어드릴 기운은 바로 원숭이띠 보살님들의 이야기입니다. 자, 보살님들. 잠시 모든 것을 멈추고 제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신명의 기운을 받아 눈을 감고 원숭이의 형상을 그리니 2025년 한 해 동안 보살님들의 운명에 드리워진 거대한 복의 실타래가 보입니다. 원숭이는 재치 있고 영리한 기운을 지녔지만 때로는 부산하고 한 가지에 집중하지 못해 흩어진 복을 다시 모아야 하는 형상이 보입니다. 원숭이띠 보살님들, 혹 지금껏 바쁘게 달려오느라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진 않았나요? 2025년은 그대의 지혜를 올바른 곳에 집중시키고 흩어진 복을 다시 불러 모을 때입니다. 제가 신령님께 받아온 맑은 기운으로 보살님들의 복의 길을 시원하게 열어드리겠습니다. 이 풀이는 각기 다른 기운을 품고 태어난 원숭이띠 보살님들의 이야기입니다. 태어난 해의 기운을 온전히 받아들일 때 비로소 길흉화복을 제대로 짚어낼 수 있습니다. 영상 아래 댓글과 설명란에 자신의 태어난 해에 해당하는 파란색 시간을 누르시면 바로 해당 구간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이 풀이가 보살님들의 삶의 한 줄기 빛이 되기를, 그리고 제가 찾아드리는 행운의 숫자가 삶의 이정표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1992년 임신년생 보살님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지혜로운 물의 기운을 머금고 태어난 원숭이여, 그대는 맑은 샘물처럼 총명한 기운을 지녔습니다. 2025년은 그대의 지혜를 사용하여 흩어진 재물을 하나로 모을 때입니다. 거침없는 흐름으로 그대의 운명을 밝게 비출 것입니다. 첫 번째 행운의 숫자 3입니다. 3은 도약과 새로운 시작의 기운입니다. 보살님의 재능이 마침내 빛을 발하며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 숫자는 그대에게 성공으로 가는 첫 발걸음을 내딛게 해줄 것입니다. 두 번째 행운의 숫자 8입니다. 8은 무한한 가능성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이 숫자가 그대에게 재물이 끊임없이 들어오는 통로를 열어줍니다. 보살님의 노력이 예상치 못한 큰 복으로 돌아와 삶의 풍요를 더해줄 것입니다. 세 번째 행운의 숫자 15입니다. 15는 관계의 회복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동안 복잡하게 얽혀있던 인연의 실타래가 풀리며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집니다. 이 숫자는 그대에게 진정한 행복을 안겨줄 것입니다. 네 번째 행운의 숫자 26입니다.
26은 내면의 평화를 뜻하는 기운입니다. 바쁘게 달려오느라 지쳤던 보살님의 마음이 고요해지고 어떤 시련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함을 얻게 됩니다. 이 숫자가 그대에게 온전한 안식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다섯 번째 행운의 숫자 35입니다. 35는 지혜와 통찰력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보살님의 영리함이 더욱 빛을 발해 모든 상황을 꿰뚫어 보는 힘을 가집니다. 이 숫자의 기운은 그대에게 옳은 선택을 할 수 있는 깨달음을 줄 것입니다. 마지막 행운의 숫자 42입니다. 42는 운명의 완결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동안의 모든 방황이 끝이 나고 그대 삶의 마지막 조각이 맞춰집니다. 이 숫자는 보살님이 꿈꾸던 모든 소망을 이루어 마침내 완전한 행복을 누리게 해줄 것입니다. 그대의 재물복을 한층 더 굳건히 하고 싶다면 신령님께서 점지해 주신 비휴 팔찌의 기운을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편입니다. 댓글에 남겨둔 기운을 꼭 확인하십시오. 이제 모든 숫자의 기운을 하나로 모아 한 번에 읊어드리겠습니다. 3, 85, 26, 35, 42. 지금 말씀드린 행운의 숫자들을 기억하세요. 이 영상이 보살님들의 복을 불러들이는 부적이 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복이 끊이지 않고 보살님께 닿도록 제가 정성을 다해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해당 영상 댓글에 자신의 태어난 연도와 보너스 번호를 남겨주시면 행운의 보너스 번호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1980년 경신년생 보살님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견고한 쇠의 기운을 품고 태어난 원숭이여, 그대는 날카로운 통찰력과 강인함을 지녔습니다. 2025년은 그대의 단단한 마음으로 새로운 운명의 길을 개척해야 할 때입니다. 흩어졌던 기운을 한 곳에 집중시키십시오. 첫 번째 행운의 숫자 2입니다. 2는 균형과 조화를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동안 보살님의 삶을 흔들었던 모든 불안이 사라지고 몸과 마음의 균형을 되찾게 해줍니다. 이 숫자가 그대의 삶의 평온을 지켜줄 것입니다. 두 번째 행운의 숫자 9입니다. 9는 성공과 번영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대의 노력이 드디어 빛을 발해 큰 재물로 돌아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숫자의 기운은 보살님의 삶의 풍요가 끊임없이 넘쳐 흐르게 할 것입니다. 세 번째 행운의 숫자 17입니다.
17은 뜻밖의 기회를 뜻하는 기운입니다. 생각지 못했던 곳에서 새로운 길이 열리고 그 길을 통해 큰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이 숫자는 그대에게 숨겨진 가능성을 펼칠 기회를 줄 것입니다. 네 번째 행운의 숫자 24입니다. 24는 명예와 존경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보살님의 능력과 지혜가 세상에 널리 알려져 많은 이들의 존경을 한 몸에 받게 됩니다. 이 숫자가 그대에게 굳건한 명성을 안겨줄 것입니다. 다섯 번째 행운의 숫자 33입니다. 33은 마음의 정화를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동안 보살님의 마음을 어지럽혔던 복잡한 생각들이 맑게 정화됩니다. 이 숫자가 그대에게 진정한 자유와 안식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마지막 행운의 숫자 45입니다. 45는 모든 소망의 성취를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대가 간절히 바라왔던 모든 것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숫자의 기운은 보살님의 삶에 기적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그대의 재물복을 한층 더 굳건히 하고 싶다면 신령님께서 점지해 주신 비휴 팔찌의 기운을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편입니다. 댓글에 남겨둔 기운을 꼭 확인하십시오. 이제 모든 숫자의 기운을 하나로 모아 한 번에 읊어드리겠습니다. 2, 97, 24, 33, 45. 지금 말씀드린 행운의 숫자들을 기억하세요. 이 영상이 보살님들의 복을 불러들이는 부적이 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복이 끊이지 않고 보살님께 닿도록 제가 정성을 다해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해당 영상 댓글에 자신의 태어난 연도와 보너스 번호를 남겨주시면 행운의 보너스 번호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1968년 무신년생 보살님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비옥한 땅의 기운을 품고 태어난 원숭이여, 그대는 모든 씨앗을 품어 풍요를 이루는 기운을 지녔습니다. 2025년은 그대의 삶에 견고한 기반을 다지고 그 위에서 새로운 행복을 가꿔나갈 때입니다. 첫 번째 행운의 숫자 4입니다. 4는 든든한 기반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보살님의 삶에 굳건한 뿌리를 내려 어떤 시련에도 흔들리지 않는 힘을 줍니다. 이 숫자가 그대에게 마음의 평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두 번째 행운의 숫자 11입니다. 11은 새로운 재물의 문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동안 닫혀있던 재물의 문이 활짝 열리며 보살님의 삶의 풍요가 넘쳐 흐르게 될 것입니다. 이 숫자는 그대에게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세 번째 행운의 숫자 18입니다. 18은 마음의 열매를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동안 묵묵히 혼자서 쌓아왔던 공덕이 드디어 빛을 발해 큰 기쁨으로 돌아옵니다. 이 숫자가 그대에게 진정한 행복을 안겨줄 것입니다. 네 번째 행운의 숫자 27입니다. 27은 명예와 인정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대의 진실된 마음이 세상에 널리 알려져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게 됩니다. 이 숫자의 기운이 그대에게 굳건한 명성을 안겨줄 것입니다. 다섯 번째 행운의 숫자 36입니다. 36은 지혜의 완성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대의 삶에 깊은 통찰력을 가져다 주어 모든 문제를 현명하게 해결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이 숫자가 그대에게 삶의 방향을 명확하게 보여줄 것입니다. 마지막 행운의 숫자 43입니다. 43은 완벽한 조화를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동안의 모든 번뇌와 고민이 사라지고 그대 삶의 모든 조각이 맞춰집니다. 이 숫자가 그대에게 온전한 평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그대의 재물복을 한층 더 굳건히 하고 싶다면 신령님께서 점지해 주신 비휴 팔찌의 기운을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편입니다. 댓글에 남겨둔 기운을 꼭 확인하십시오. 이제 모든 숫자의 기운을 하나로 모아 한 번에 읊어드리겠습니다. 41, 18, 27, 36, 44. 지금 말씀드린 행운의 숫자들을 기억하세요. 이 영상이 보살님들의 복을 불러들이는 부적이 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복이 끊이지 않고 보살님께 닿도록 제가 정성을 다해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해당 영상 댓글에 자신의 태어난 연도와 보너스 번호를 남겨주시면 행운의 보너스 번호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1956년 병신년생 보살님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활활 타오르는 불의 기운을 품고 태어난 원숭이여. 그대는 뜨거운 열정과 비범한 재능을 지녔습니다. 2025년은 그대의 열정을 지혜롭게 다스려 명예와 번영을 동시에 얻어야 할 때입니다. 첫 번째 행운의 숫자 5입니다. 5는 오복의 완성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동안 보살님의 삶에 흩어져 있던 복들이 하나로 모여 완전한 행복을 이룹니다.
이 숫자는 그대에게 끝없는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두 번째 행운의 숫자 10입니다. 10은 완전한 성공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대가 쌓아온 모든 노력이 드디어 결실을 맺어 큰 재물로 돌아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숫자의 기운이 그대에게 부를 안겨줄 것입니다. 세 번째 행운의 숫자 13입니다. 13은 새로운 운명의 시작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보살님을 가로막았던 모든 장애물이 사라지고 그대 앞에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이 숫자가 그대에게 용기와 확신을 줄 것입니다. 네 번째 행운의 숫자 21입니다. 21은 명예와 존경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대의 비범한 능력이 세상에 널리 알려져 많은 이들의 존경을 한 몸에 받게 됩니다. 이 숫자가 그대에게 굳건한 명성을 안겨줄 것입니다. 다섯 번째 행운의 숫자 30입니다. 30은 지혜와 영적 성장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동안의 모든 번뇌가 사라지고 보살님의 마음이 맑게 정화됩니다. 이 숫자가 그대에게 한 차원 높은 깨달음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마지막 행운의 숫자 44입니다. 44는 겹겹이 쌓이는 행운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이 숫자의 기운이 보살님의 삶의 복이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넘쳐 흐르게 할 것입니다. 그대의 모든 순간이 축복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그대의 재물복을 한층 더 굳건히 하고 싶다면 신령님께서 점지해 주신 비휴 팔찌의 기운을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편입니다. 댓글에 남겨둔 기운을 꼭 확인하십시오. 이제 모든 숫자의 기운을 하나로 모아 한 번에 읊어드리겠습니다. 50, 13, 21, 30, 44. 지금 말씀드린 행운의 숫자들을 기억하세요. 이 영상이 보살님들의 복을 불러들이는 부적이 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복이 끊이지 않고 보살님께 닿도록 제가 정성을 다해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해당 영상 댓글에 자신의 태어난 연도와 보너스 번호를 남겨주시면 행운의 보너스 번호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1944년 갑신년생 보살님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온화한 나무의 기운을 품고 태어난 원숭이여, 그대는 부드러움 속에 강인한 생명력을 지녔습니다. 2025년은 그대의 지혜로움으로 삶의 길을 밝히고 그동안의 노고를 보상받아야 할 때입니다. 첫 번째 행운의 숫자 7입니다. 7은 하늘의 보호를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동안 묵묵히 걸어온 보살님의 삶을 하늘이 굽어살펴 모든 재앙을 막아줄 것입니다. 이 숫자는 그대에게 온전한 안식과 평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두 번째 행운의 숫자 12입니다. 12는 번영과 안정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대가 쌓아온 재물이 더욱 견고해지고 삶에 흔들림 없는 안정이 찾아옵니다. 이 숫자는 그대에게 굳건한 평온을 안겨줄 것입니다. 세 번째 행운의 숫자 19입니다. 19는 새로운 활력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동안 지쳐있던 보살님의 마음에 새로운 활력이 샘솟습니다. 이 숫자가 그대에게 삶의 기쁨을 다시 느끼게 해줄 것입니다. 네 번째 행운의 숫자 25입니다. 25는 재물의 수호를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대의 재물이 끊임없이 불어나고 어떤 손실도 막아주는 힘을 가졌습니다. 이 숫자는 그대에게 재물복이 마르지 않는 기적을 안겨줄 것입니다. 다섯 번째 행운의 숫자 34입니다. 34는 명예와 존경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보살님의 지혜가 세상에 널리 알려져 많은 이들에게 존경을 받게 됩니다. 이 숫자의 기운이 그대의 삶을 빛나게 할 것입니다. 마지막 행운의 숫자 40입니다. 40은 완전한 성취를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동안 바라왔던 모든 꿈이 현실로 이루어지고 그대 삶의 모든 퍼즐이 맞춰집니다. 이 숫자가 그대에게 온전한 행복을 선물할 것입니다. 그대의 재물복을 한층 더 굳건히 하고 싶다면 신령님께서 점지해 주신 비휴 팔찌의 기운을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편입니다. 댓글에 남겨둔 기운을 꼭 확인하십시오. 이제 모든 숫자의 기운을 하나로 모아 한 번에 읊어드리겠습니다. 72, 19, 25, 34, 40. 지금 말씀드린 행운의 숫자들을 기억하세요. 이 영상이 보살님들의 복을 불러들이는 부적이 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복이 끊이지 않고 보살님께 닿도록 제가 정성을 다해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해당 영상 댓글에 자신의 태어난 연도와 보너스 번호를 남겨주시면 행운의 보너스 번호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원숭이띠 보살님 2025년 운세 잘 들으셨나요? 제가 오늘 풀어드린 이야기는 그저 허투루 흘려들을 소리가 아닙니다. 신령님께서 직접 일러주신 보살님들의 앞날을 꿰뚫어본 신명의 소리입니다. 그대의 영리함과 지혜를 올바르게 사용하여 흩어졌던 복을 다시 불러 모을 해입니다. 하늘의 복은 스스로 마음을 열고 집중하는 자에게 내려지는 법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행운의 숫자들을 늘 마음속에 품으시고 좋은 기운이 필요할 때마다 이 영상을 찾아주십시오. 보살님의 복을 불러드리는 부적처럼 제 기도가 다 길을 열어드릴 것입니다. 특히 재물복이 간절하신 보살님들은 신령님께서 점지해 주신 비휴 은팔찌의 기운이 닿을 수 있도록 댓글도 꼭 확인해 보세요. 언제나 맑은 기운으로 보살님들을 보살피는 연화선녀가 되겠습니다.